최근 전청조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떴다고 합니다. 진짜로 새로운 소식은 아니고 남현희 집 앞에서 체포됐을 당시의 영상이 공개됐다고 하네요. 한 번만, 진짜 다시 나눌게. 한 번만, 한 번만요. 굉장히 처량하죠. 기사만 봐도 웃겼는데 실제로는 더 코믹이었네. 저게 왜 그런 거냐면 전청조가 폰을 두 개 씁니다. 그 중에 세컨 폰은 전청조에게 정말 중요한 물건이에요. 전청조는 왜 세컨 폰에 집착할까? 측근에 따르면 세컨 폰은 전청조의 금고나 다름이 없다. 거기에 엄마 공인인증서가 깔려있다. 그 안에서 금융거래가 이루어진다. 세컨 폰이 있어야 밀항선을 구할 수 있는데 이걸 남현희가 가지고 있으니 집에서 찾아가서 가져왔어야 했거든. 그래서 저렇게까지 저항한 거고, 내일 웨이브에서 공개한다고 하는데 기대가 큽니다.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 궁금하네. 최근 전청조 관련 소식들을 좀 정리하자면 삼십억 사기 혐의 전청조 구속기소, 블랙카드 위조 경호원도. 검찰이 삼십억 원대 사기 혐의를 받은 전청조 씨와 그의 경호원 행세를 한 남성 기혁 씨를 구속기소했다. 경호원은 왜 구속됐냐? 경찰 조사에선 처음에 본인도 피해자라고 주장해 수사망을 피해가고자 했지만 자신 명의의 계좌로 피해금 가운데 이십일억 원 이상을 송금받아 관리한 사실 등이 드러나면서 덜미를 잡혔다. 고급 레지던스나 슈퍼카를 본인 명의의 단기 임차해 전 씨한테 제공한 혐의도 검찰 조사에서 드러났다. 기혁 씨는 자신 명의의 신용카드를 가입비만 천만 원에 달하는 블랙카드로 보이게 wrapping해 전 씨에게 전달했고 피해 금액 가운데 이억 원을 챙기기도 한 혐의를 받는다. 돈을 관리하고 명의를 임차하는 건 모르고 그랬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신용카드를 블랙카드로 wrapping하고 범죄 수익금을 챙긴 건 몰랐다고 보긴 힘들지 않을까. 게다가 수상한 정황이 하나가 아닌 여러 개라면 더더욱 의심이 갈 수밖에 없지. 추후에 아닌 걸로 밝혀질 수 있지만 아직까진 공범이 확실해 보입니다. 전청조의 정확한 사기 금액이 나왔고 이십팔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 더 중요한 건 지난해 출소 이후에 올해 일월까지의 내역은 아예 반영조차 되지 않은 금액이다. 그러니까 올해 이월부터 구월까지 단 팔 개월 만에 이십팔억이 넘는 돈을 사기를 쳤다. 게다가 스물세 명에게 사기쳤다고 하는데 이 금액조차도 팔 개월 동안만 반영한 금액이에요. 실제로는 저것보다 액수가 훨씬 크다는 소리지. 남현희의 근황도 알려졌는데 남현희 씨는 최근 전청조 씨와 사기 피해자들을 만나서 증거 등을 수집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전청조 씨와 사기 행각과 사기 수법 그리고 관련 증거들을 수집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피해자들을 도와주려고 하는 건가? 하지만 이 정도론 약해요. 전청조한테 받은 선물들을 경찰에 제출한 건 맞지만 본인이 정말 결백하고 억울하다면 전청조한테 받은 돈까지 뱉어내는 모습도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솔직히 저는 남현희가 공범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아직 수사 중이지만 카톡이라든지 입장문이라든지 보면 진짜 속은 것처럼 보이긴 하거든. 전청조가 아무리 웃기고 멍청해 보인다지만 팔 개월 동안 사기친 사람이 무려 스물세 명입니다. 사기친 금액은 이십팔억이고요. 저 사람들이 전부 멍청한 인간이라서 당했을까? 그렇다고 남현희의 책임이 없냐고 묻는다면 그건 아니에요. 어쨌거나 지인들에게 전청조의 학원을 소개했고 그로 인해서 피해자가 발생했으니까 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했고 그중 일부는 전청조한테 사기까지 당했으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전청조는 제대로 처벌받고 남현희 씨는 도와줄 거면 좀 더 확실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입니다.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 라인업은 진짜 짱짱했다. 정트리오, 안성일, 주호민, 전청조, Let's go!